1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자기의 거주용 주택용지로 이용하고자 토지거래 계약 허가를 신청하는 경우에도 이를 허가해서는 아니한다. 허가해야 합니다. X. 2. 도시군 관리계획 등 토지 이용계획이 새로이 수립되는 지역은 토지의 투기적 거래나 지가의 급격한 상승이 우려되지 않아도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이거 우려되는 지역이어야죠. 우려되지 않아도가 아니라. 그래서 X. 3. 국토교통부 장관은 관계시도지사로부터 허가구역 지정 해제의 요청이 이유 있다고 인정되면 허가구역을 해제할 수 있다. 해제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제하여야 한답니다. X. 4. 허가구역 안에서 토지거래 계약을 체결하려는 당사자는 공동으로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시도지사가 아니라 시군구청장입니다. 그래서 X. 5. 국토교통부 장관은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을 지정하기 전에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맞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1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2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시장 또는 군수는 허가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지정권자는 시도지사 또는 국장입니다. 시장 또는 군수. 그래서 X. 2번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 허가받지 않은 거래계약도 법률상 유효하다. 유효가 아니라 무효입니다. 무효. 그래서 X. 3. 허가받지 않고 거래계약 등을 체결한 경우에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될 수 있다. 이행강제금이 아니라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계약 체결 당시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해당 토지가격이 30%에 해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그래서 X. 4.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지상권의 설정을 위한 경우도 허가를 받아야 한다. 맞습니다. 5. 허가권자는 시장, 군수, 자치구, 구청장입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은 해당 사항이 있다고 했으니까 X. 그래서 모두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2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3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 허가구역은 이미 토지의 투기가 발생한 지역은 물론 토지의 투기가 급격히 발생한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하여도 지정할 수 있다. 맞습니다.
2번 허가구역은 원칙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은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치고 시도지사는 시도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정한다. 맞습니다. 3. 허가구역의 지정기간은 5년 이내로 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4. 허가구역의 지정기간이 끝남과 동시에 다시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경우에도 중앙도시계획위원회 또는 시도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맞습니다. 5. 허가구역이 지정 공고된 날의 다음 날부터 토지거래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다음 날이 아니죠. 5일 후부터입니다. 5일 후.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지정은 허가구역의 지정을 공고한 날부터 5일 후에 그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래서 X 다 오고 하나만 X 옳지 않은 것을 고르니까 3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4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지정권자와 토지거래 허가권자를 바르게 연결한 것은 지정권자는 국토교통부 장관 그리고 시도지사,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권자는 시군 구청장. 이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보면 지정권자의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국토교통부 장관, 국토장관, 그러니까 1, 2, 4, 5는 해당이 되고요. 이제 시장, 군수, 구청장 써 있는 거 시장, 군수, 구청장, 시도지사 해당 사항 없죠. 그러면 이 중에서 맞는 게 두 개 동시에 들어간 거는 1번이니까 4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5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가가 급격히 상승할 우려가 있는 지역으로서 투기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지역에 대하여 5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맞습니다. 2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정기간이 끝나는 허가구역을 계속하여 다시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려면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전에 미리 시도지사 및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맞습니다. 3. 허가구역 지정의 효력은 허가구역의 지정을 공고한 날부터 5일 후에 발생한다. 맞습니다. 4. 국토교통부 장관은 허가구역의 지정 사유가 없어졌다고 인정되는 경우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치지 않고 해제할 수 있다. 요거는 심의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거치지 않고가 아니고. 그래서 X.
5. 허가구역의 해제 또는 축소의 경우에 지체 없이 이를 7일 이상 공고하고 그 공고 내용을 15일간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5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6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토지거래계약 허가 신청을 받은 때에는 10일 이내에 허가증을 교부하거나 불허가 처분 사유를 통보하여야 한다. 10일 이내가 아니죠. 10일 이내. 이거는 민원사무 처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의한 처리 기간입니다. 그 민원사무 처리에 관한 법률의 그 처리 기간을 보면 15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X. 2. 허가구역을 지정한 때에는 허가구역의 범위, 지정기간 등을 공고하여야 한다. 알려줘야죠. 맞습니다. 3. 허가구역을 최초로 지정하는 경우 그 지정의 효력 발생일은 그 지정 공고일부터 5일이 경과한 날이다. 맞습니다. 4. 일정 면적 이하의 토지에 대하여 토지거래 계약을 체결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 맞습니다. 일정 면적 이하는요. 5. 허가구역의 지정에 관한 통지를 받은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지체 없이 이를 일정 기간 공고하고 공고 내용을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그래서 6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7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안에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는 1. 민사집행법에 의한 경매의 경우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2. 국유재산법에 의한 국유재산관리계획에 따라 국유재산을 일반 경쟁 입찰에 의하여 처분하는 경우 역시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3. 도시개발법에 의하여 환지 예정지로 지정하는 경우 허가받을 필요 없고요. 4. 농어촌 정비법에 의하여 농지 등을 교환하는 경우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5. 민법에 의하여 부동산을 교환하는 경우, 교환은 매매에 준하니까 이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X고 하나만 O니까 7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8번. 토지거래 허가지역인 도시지역 내 주거지역의 경우 허가받지 않고 거래할 수 있는 토지의 최대 면적은 자, 이 경우에 허가받지 않고 거래할 수 있는 토지의 기준 면적은 주거지역의 경우는 60제곱미터입니다. 그런데 최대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기준 면적의 10% 이상 300% 이하까지 허가받지 않고 거래할 수 있다고 공고할 수 있으므로 최대 면적은 300%, 즉 3배죠. 곱하기 3을 하면 180이 나옵니다. 180제곱미터. 그래서 8번의 정답은 180제곱미터가 있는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9번 토지거래 계약 허가를 받아야 하는 기준 면적 중 틀린 것은 1. 주거지역 60제곱미터 초과 맞습니다. 2. 상업지역 150제곱미터 초과 맞습니다. 3. 공업지역 150제곱미터 초과 맞고요. 4. 녹지지역 200제곱미터 초과 맞습니다. 5. 용도 미지정의 도시지역 100제곱미터 초과 틀렸죠? 100제곱미터가 아니라 60제곱미터 초과입니다. 그래서 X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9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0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 용도 지역별로 토지거래 계약의 허가를 요하지 아니하는 면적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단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따로 정하는 기준 면적은 고려하지 않음. 1. 주거지역 330제곱미터 이하 틀렸죠? 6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X. 2. 상업지역 660제곱미터 이하 틀렸습니다. 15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X. 3. 녹지지역 250제곱미터 이하 틀렸죠? 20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X. 4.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 위치한 농지 800제곱미터 이하 틀렸죠? 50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X. 5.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 위치한 임야 1000제곱미터 이하 맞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바르게 연결한 것은 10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1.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토지이용 목적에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어 허가가 되지 않는 경우는 1. 무주택자가 주거용 주택용지를 구입하기 위한 매입 신청. 이거는 허가 대상 맞습니다. 허가사항 맞고요. 2. 농장을 영위하고 있는 자가 거주하는 주소지로부터 15km에 위치한 농지의 매입 신청. 20km 이내이기 때문에 이건 허가사항 맞습니다.
3. 농업 농촌기본법에 의한 어업인이 거주하는 군에 소재하는 토지의 매입 신청 해당되고요. 허가해야 되는 겁니다. 4. 종교단체에서 지역 주민을 위한 비영리 양로원의 개설을 위한 토지의 매입 신청. 예, 적합하다고 인정됩니다. 5. 토지가 수용된 날부터 1년 이내에 해당 허가구역 내에서 종전의 토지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대체 토지의 매입 신청. 높은 가격은 아니죠. 낮거나 같거나 낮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X, 다 오고 하나만 X, 허가가 되지 않는 경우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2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관한 내용 중 옳은 것은 1. 법률의 재개정으로 인하여 행정 제한이 강화되거나 배제되는 지역에 대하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행위 제한이 강화되는 곳이 아니라 이제 완화되는 곳이죠. 그래서 1번은 X. 2. 국토교통부 장관이 일정 지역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한 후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기준면적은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다. 맞습니다. 3. 토지거래 계약이란 허가구역과 인접지역에 있는 토지의 소유권, 지상권을 이전 또는 설정하는 계약행위를 말한다. 근데 허가구역은 맞는데 인접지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X. 4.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지정 후 해당 토지가 토지거래 계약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규모 이하로 분할된 경우에는 분할된 이후부터 곧바로 토지거래 계약 허가를 받지 않고도 거래할 수 있다. 거래할 수 없습니다. 분할된 이후부터 곧바로가 아니죠. 이게 곧바로가 아니라 분할 후 첫 거래 계약에 대하여는 이를 전 일단의 토지 전체로 보기 때문에 허가 기준 면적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고 따라서 허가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 5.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토지를 거래할 때 그 당사자의 한쪽 또는 양쪽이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밖의 정부 투자기관 또는 공공단체인 경우에는 그 기관의 장이 시장, 군수, 구청장과 협의할 수 있고 협의가 성립된 뒤에는 시장, 군수의 허가를 얻어야 토지를 거래할 수 있다. 협의가 성립된 뒤에는 허가 따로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립된 때 토지 거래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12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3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관한 법령과 판례의 입장으로 틀린 것은 1. 속임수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자라 함은 위계, 기타 사회통념상 부정이라고 인정되는 행위에 의해 허가를 받은 자를 의미한다. 맞습니다. 2. 사후 허가받을 것을 전제로 토지거래 계약을 체결한 뒤 사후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 유효성을 소급하여 인정할 수 있다. 맞습니다. 3. 토지를 매수할 때부터 토지거래 허가를 받음이 없고 토지 매수 후 매매대금을 완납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타인에게 전매하여 대금의 일부를 수령한 경우는 허가 없이 토지 거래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4번 한국은행이 계약 당사자인 경우에는 시장 군수구청장과 협의하여 그 협의가 성립된 때에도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아야 한다. 따로 받을 필요 없죠. 협의가 성립된 때에 허가를 받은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X. 5. 허가받기 전에 거래계약이 처음부터 허가를 배제하거나 잠탈하는 내용의 계약일 경우에는 무효이다. 맞습니다. 다 X, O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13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번 토지거래계약 허가를 받은 자가 허가받은 목적에 따른 토지 이용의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고 방치한 경우에는 연 1회씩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 이 경우 매년 신규로 부과하는 이행강제금이 토지 취득가액에 대한 비율은, 알면 맞추고 모르면 틀립니다. 이거 1년에 1회씩 10%, 100분의 10이죠. 100분의 10. 10에 해당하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된다. 100분의 10. 그래서 허가 시 이행강제금은 토지 취득가액의 10%이고, 만약 불허가 계약 시, 허가받지 않고 계약할 경우에 벌금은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의 30%라는 것도 꼭 아울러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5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의 매수 청구에 관한 설명 중 바른 것은 1. 매수 청구권은 형서권에 해당한다. 형서권이 아니라 청구권입니다. 청구권. X. 2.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는 자는 토지거래계약 불허가 처분을 받은 자에 한한다. 예, 매수 청구는 불허가 처분 받은 자가 하는 거 맞습니다. 3. 매수자의 지정이 있으면 토지거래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본다. 보는 것은 아니죠.
반드시 매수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매수 청구했다고 해서 서로 금액이 맞지 않으면 계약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X. 4. 매수자로 지정된 자는 반드시 토지거래 계약을 체결할 의무를 진다. 의무를 지는 것은 아닙니다. X. 그 매수 청구권은 청구권에 불과하기 때문에 매수자로 지정된 자가 매수 의무를 지는 것도 아니고 매수 청구에 의하여 반드시 매수가 이루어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5. 매수 가격은 당초의 계약 예정 금액 이상이어야 한다. 계약 예정 금액 이상 아니죠. 이거는 계약 예정 금액으로 하기 위해서는 계약 예정 금액이 공시지가보다 낮아야 합니다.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바른 것을 고르니까 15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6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의 선매협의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1. 토지거래계약 불허가 처분을 받은 토지를 대상으로 한다. 불허가 처분을 받은 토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허가 신청이 있는 토지를 대상으로 합니다. X. 2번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밖에 정부 투자기관 및 공공단체를 선매자로 지정한다. 맞습니다. 3. 선매자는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지정한다. 맞고요. 4. 선매 가격은 감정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맞습니다. 5. 토지 소유자가 반드시 선매협의에 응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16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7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의 선매협의에 관한 설명이다. 바른 것은 1. 선매자로 지정된 자는 그 지정일부터 15일 이내에 선매협의를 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2. 선매자는 정부 투자기관 또는 공공단체에 국한한다. 국한하는 것은 아니죠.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도 선매자가 될 수 있습니다. X. 3. 선매는 토지 매매 거래 계약의 허가 신청이 있는 경우에만 할 수 있다. 토지 매매가 아니죠. 매매. 그러니까 거래입니다. 거래. 매매를 포함한 그 토지 매매 거래 계약의 허가 신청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 선매는 토지 거래 계약 허가 신청이 있는 토지에 대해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토지 거래 계약에는 매매, 교환, 지상권 설정의 경우도 다 해당이 됩니다. X. 4. 선매 가격은 허가 신청서에 기재된 가격으로 해야 한다. 허가 신청서에 기재된 가격으로 하지 않죠. 원칙적으로 감정 가격을 기준으로 합니다. X.
5. 선매협의는 행정청이 하는 것이므로 행정처분이다. 행정처분 아니죠. 사법상의 행위입니다. 그 선매협의는 공권력에 의한 것이 아니고 사법상의 행위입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바른 것을 고르니까 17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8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의 선매 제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토지거래계약 허가를 받아 취득한 토지가 이용 목적대로 이용되고 있는 경우 해당 토지는 선매협의 대상이 된다. 이용되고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X. 2번 시장 군수구청장은 토지거래계약 허가의 신청이 있는 날부터 2개월 이내에 선매자를 지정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2개월이 아니라 1개월입니다. X. 3. 선매자로 지정된 자는 그 지정일부터 15일 이내에 매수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4. 선매자가 토지를 매수하는 경우의 가격은 토지 소유자의 매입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토지 소유자의 매입 가격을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다. 감정평가업자가 감정평가한 가격을 기준으로 합니다. X. 5. 선매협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때에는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 신청에 대하여 불허가 처분하여야 한다. 불허가 처분을 하는 게 아니라 허가 또는, 허가 또는입니다. 허가 또는 불허가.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X. 다 X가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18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